여기도 두,
자,
음, 음.
잘했어요. 시작.
응?
시작.
저건 내 거랑 똑같네? 응?
오 더하기 칠이 십삼은 아닌 것 같은데 뭐 같을까?
응? 오 더하기 육은 십일. 십이.
음,
오케이.
시작.
여기서
구. 할 수 있을까? 한번.
육 더하기 일은 칠.
육 더하기 뭐 하면 십삼이 될까? 육 더하기 육은 뭐예요?
육 더하기 육은 십이.
근데 얘는 십, 그렇지.
칠. 사,
사 더하기 뭐 하면 십삼이 될까?
사 더하기 육은 십.
그러면 더 큰 거 해야 되지?
사 더하기 구.
구, 오, 짱이에요. 너무 잘했어요. 음, 완전 잘했어요. 또 칠 더하기,
음, 칠 더하기 팔은 십오.
음, 걔는 뭐 써야 될까라면 좀 치워봐요. 칠 더하기 팔은 십오는 얘보다 많으니까 더 작은 거 써야 돼.
에?
칠 더하기 칠은
십사.
그래도 아직 큰데, 그러면 칠 더하기 육은 오, 또
응? 십삼. 팔 더하기 팔은 십육.
근데 안 되겠지?
팔 더하기 구는 십칠.
더 커지면 안 되고 작아져야지. 팔 더하기 칠은 뭐예요?
십오.
그래도 얘보단 크지. 팔 더하기 육은 뭐야?
팔 더하기 육, 십사.
그래도 크니까 그럼 뭐 넣어볼까? 그 다음에 팔 더하기
팔 더하기 이는 십.
음, 십보다 커야 되고.
음. 팔 더하기 이는 십. 팔 더하기 삼은 십일.
팔 더하기 사는 팔 더하기 오는
십이. 십.
찾았다. 됐어요.
이거는요?
그건 나중에 하고.